자, 우리 인강드림이 또 자랑하는 매일 정리노트 써넣기입니다. 갈로 넣기 많이 전달했지만 중요한 지문 또 판례 그리고 빈출 지문 이런 것들로서 열 개를 구성하고 있습니다. 어, 해답을 이렇게 여러분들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내용에 좀 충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, 자, 일 번 여기 중개보수 초과 금지 의무는 무슨 규정으로다? 강행규정이다. 그래서 이거를 초과하게 되면 이제 무효가 되는데, 뭐 강행규정으로 하면 이게 당연히 우리 정답은 되지만 단속 규정하면 틀리겠죠. 그래서 일단 답의 문제보다는 개념을 좀 받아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 번 개공사가 사망한 경우 상속인은 피상속인이 공탁한 공탁금을 몇 년? 삼 년간 회수할 수 없다. 뭐 이런 것들은 거의 지문이죠. 그죠? 그리고 중개행위로 인한 손해배상의 시효가 삼 년이다. 이런 것들은 숫자로 기억하셔야 됩니다. 자, 삼 번. 개공사는 손해배상 책임을 보장하기 위하여 대통령령이 정하는 바에 따라 보증보험 또는 공제에 가입하거나 공탁을 할 수 있다. 그래서 하는 방법이 모두 몇 개? 보증보험, 공제, 공탁을 할 수 있다. 이 정도 내용은 익히셔야 됩니다. 자, 사 번 올리겠습니다. 사 번. 자, 협회 회원은 협회의 공제사업에 가입하는 방법으로만 보증설정이 가능하지는 않다. 그래서 사 번의 답은 보증설정에 관련되는 내용인데 우리 정답에 업무 보증설정 이렇게 돼 있죠. 그럼 업무 보증설정이나 보증설정은 같은 말이에요. 그래서 정답에 너무 연연하지 말고 내용에 충실합니다. 협회 공제규정에 가입하는 방법으로만 보증설정이 가능하지는 않다. 즉 세 개 중에 하나만 가입하면 된다. 그런 뜻이에요. 오 번 업무 보증 방법을 변경할 때도 등록관청에 당연히 신고해야 됩니다. 보증 방법은 당연히 신고하는데 여기서 조금 중요한 것, 이런 업무 보증은 그 신고를 생략할 수는 있다라는 지문은 있습니다. 근데 기본적으로 신고해야 되죠. 육 번 보증을 설정한 개공사가 다른 보증으로 변경하고자 할 때는 이미 설정한 보증의 무슨 기간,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는 언제든지 변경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개공사가 자기 사무소를 다른 사람의 중개행위 장소로 뭐 제공함으로써 당사자에게 손해가 발생되면 당연히 손해배상 책임이 있으니까 여기 장소를 제공하는 것은 자기가 직접 중개업을 한 것은 아니잖아 지금, 그죠? 그래서 이를 무과실 책임이다 이렇게 설명합니다. 팔 번 개공사는 손해배상을 보장하기 위해서 무엇에 가입하고 등록관청에 신고한다. 역시 같은 말이죠. 업무 보증 설정을 가입하고 등록관청에 신고합니다. 보증 설정하면 되겠죠.
구 번 개공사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권의 소멸시효는 역시 몇 년? 삼 년인데 아주 중요합니다. 중개행위로 인한 소멸시효 몇 년? 삼 년이 적용됩니다. 자, 십 번 문제입니다. 보증을 설정한 개공사가 그 보증을 다른 보증으로 변경하고자 할 때는 앞에 육 번하고 같은 문제죠. 이미 설정한 보증의 효력기간 중에는 다른 보증을 설정할 수 있다. 그래서 이제 시점 세 가지를 보는 지문입니다, 이게. 자, 여러분 업무 보증 설정 언제까지 합니까? 업무 개시 전까지. 보증을 변경하려고 합니다. 변경은 효력이 있는 기간 중에는 변경할 수 있다. 그 다음 만료가 됐습니다. 통상 일 년 단위로 가입하니까 만료가 되면 언제까지? 만료일까지 가입하면 된다. 시점 세 개, 업무 개시 전, 효력기간 중, 만료일, 그 부분이 포인트입니다. 그래서 업무 보증에 설정한 일일 정리노트도 한번 보셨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의 건성을 기원합니다.